흔히 무대 예술을 종합 예술이라고 하잖아요.
네.
예, 이렇게 무대에 올려진 뒤에 감동과 여운을 남기고 그냥 사라지고 마는데 그런 사라지는 아쉬움을 좀 이렇게 오랫동안 좀 남길 수 있는 그런 예술이 또 하나가 있다고 하는데요.
네.
이런 공연의 문화 역사를 또 하나의 문화로 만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군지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어둠 속을 헤매일 때 누군가의 관심은 희망의 빛이 된다. 자신의 재능으로 예술인들의 꿈을 응원하고 문화 현장을 사진으로 기록해온 사람이 있다. 우연히 가져다 준 인연. 한 장의 사진으로 아름다운 순환을 꿈꾼다. 대전시 둔산동. 이곳에 천사가 자주 출몰한다는 소식 접수.
아, 그분이요? 주말이면 여기 항상 오셔서 언제나 볼 수 있어요.
저하고 한교에서 한 9년 같이 이렇게 사역을 했는데 이 안에 들어가 보시면은 지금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상 밖의 공간에서 오늘의 주인공 허윤기 씨의 또 다른 이름을 만난다. 대전 시민이 직접 뽑은 2016 대전 기네스의 독특한 인물로도 선정된 바 있는 허윤기 씨. 소극장 부흥을 위해 노력하는 목사로 대학교와 방송국 등 다양한 영역에서 활동하는 숨은 재주꾼이다. 그래도 매주 일요일만큼은 교회에 머물면서 목사로서의 역할에 최선을 다한다.
그런데 인자도 이와 같이 그들에게 고난을 받을 것이다. 봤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도 두려워하는 거예요. 보통이 아니구나. 이제 두려워하게 되는 거죠. 편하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었어요. 소그룹으로 모여서 이렇게 성경 공부할 때는 좀 더 친밀하고 또 개인들의 얘기도 나눌 수 있고 또 제 얘기도 나눌 수 있으니까 더 많이 친밀해지고 서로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고.
내가 목사입니다라고 내세우시지 않으시고 다가가실 때 그냥 주위에 있는 아는 오빠, 그렇게 삼촌, 형처럼 아이들에게나 저희들한테 다가오셔서 그런 점이 참 배우고 싶었습니다.
누군가의 위에 서거나 자신의 생각을 일방적으로 전하기보다 듣는 이의 눈높이에 맞춰 이야기를 나누는 허윤기표 소통법은 대학 강의실에서도 빛이 난다. 현대인과 성서라는 수업이지만 딱딱하게 성서의 내용을 읊지 않고 학생들 스스로 움직이고 꿈을 발견해가는 수업으로 진행해왔다.
꿈을 제가 대학에서 찾아갈 수 있도록 그런 내용 위주로 많이 강의를 해주셔서 굉장히 저한테 도움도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수업이 끝나고 이어진 기분 좋은 발걸음. 그의 손에는 카메라가 들려있다. 생각만 해도 입가에 미소가 지어지는 일, 무엇일까?
소극장 커튼콜에 배우들이 연습한다 해서 촬영하러 가고 있습니다. 우연하게 시작한 소극장 탐방이 지금까지 7년 동안 이어지게 돼서 소극장의 배우들이 작품을 올리거나 또 연습을 하게 될 경우에는 사진을 촬영하러 가고 있습니다.
아들, 딸을 찍기 위해 시작한 카메라가 연극 배우들을 향한 것은 2010년의 일. 이젠 그들의 팬을 자처한다.
선생님 좋았어요. <laughs> 덥죠, 덥죠. 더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처음에 연극인들을 만났을 때 겨울에 난로 앞에서 이렇게 불 쬐면서 대본을 읽는데 마음이 너무 애잔한 거예요. 근데 그중에 안타까운 건 배우들이 분장을 하고 관객을 기다리고 있는데 관객이 없어서 쓸쓸하게 분장을 지울 때 그 모습이 너무 안타까웠어요.
그 이후 작품이 올라갈 때마다 사진을 찍어 기록을 남겼고 블로그에도 이들의 활동을 소개하기 시작했다. 그렇게 지내온 시간이 7년이다.
작은 LCD를 보면서 그 순간에 다 친구가 되는 거죠. 그 다음부터는 배우들이 제가 리허설 때 막 들이대도 경계하지 않고 또 저를 의식하지도 않고 배우들과의 교감, 어떤 공감, 그게 저한테 하나의 비결이 아닐까. 7년 동안에 쌓인 관계가 <laughs> 얼마나 깊겠어요. <laughs>
배우들의 표정 변화, 순간적인 동작 하나하나 놓치지 않고 담아낸 사진들. 어느덧 그의 주변으로 단원들이 하나둘 모여든다.
이거 괜찮잖아요. 그렇죠?
좀 주세요. 저 이런 사진 없어요.
당연히 다 드려야죠, 이거. 두 번째 뿌리는 거. 이거 동작하는 거.
아, 이거. 이런 거 좋죠.
그렇죠?
살아있죠. 생동감 있지. 저희 연극인뿐만이 아니라 예술인들에게 응원해 주시는 힘이 역시 대단하고요. 또 저희 지역 대전에 주시는 힘 또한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누군가가 대가를 바라지 않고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또 소중한 사진까지 자료로 그냥 주시는 경우는 없을 것 같아요, 사실. 목사님께 연극인으로서 많이 은혜를 입고 있는 거죠.
첫 만남부터 오늘의 리허설까지 그가 남긴 사진은 추억으로 또 나무 시어터의 역사로 남을 것이다. 소극장 공연을 알리게 된 그의 재능 기부, 스스로에게도 보람된 일이다.
7년 동안 재능 기부라는 게 단순하게 기록이라는 의무도 있지만 또 하나는 제가 정말 재밌어요. 무대에서 펼쳐지는 연극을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좋고, 이 사진을 찍으면서 공연을 보고 그 공연을 보면서 기록을 할 수 있는 게 저한테는 큰 기쁨이라서 그래서 이게 7년이 된 것 같아요.
그의 소리 없는 재능 기부가 시민들의 마음을 움직인 것일까? 이번에는 시민들의 성원에 힘입어 사진전을 열게 됐다. 지난 7년 동안 찍은 286편의 공연. 누군가는 대전을 문화예술 공연의 불모지라고 하지만 현장을 다녀본 그의 생각은 다르다.
대전팀이 제1회 대통령상을 타게 돼요. 대한민국 연극제에서. 전 그걸 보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 대전이 이렇게 강한 힘이 있고, 그래서 저는 대전이 이미 갖고 있는 높은 문화 힘뿐만이 아니라 그걸 통해서 사람들의 마음속에 양심과 지성이 일어나고 또 그걸 통해서 사람들의 상식선이 높아지는 도시.
연극, 클래식, 무용 등 다양한 공연 현장에서 얻은 100장의 사진. 그 안에는 숨겨진 땀방울이 있고 무대에 대한 뜨거운 열정이 살아있으며 관객과 호흡한 행복했던 그날의 이야기가 남아있다.
어떤 배우가 물었어요. 언제까지 저희들 계속 찍어주실 거예요? 그러길래 제가 손에 수전증이 와서 카메라가 흔들리면 <laughs> 못하겠다. 그때까지는 계속 하고 싶고요. 대전에 문화가 있는 한 계속 하고 싶습니다.
나를 행복하게 하고 다른 사람도 행복하게 만드는 문화의 힘을 믿기에 그는 오늘도 사진을 찍는다. 무대 뒤에서 흘리는 땀과 노력을 기록해주는 남자. 그를 통해 우리는 예술인들의 꿈과 열정을 만난다.
네.
네, 목사님, 작가님 두 호칭 다 어울리는 삶을 살고 계신 게 아닌가 싶은데요. 지난 10여 년 가까운 시간을 기록한 대전문화의힘 전시는 옛날 정동교회 자리였던 공간 구석으로부터 해서 진행된다고 하니까요. 시간 되시는 분들 꼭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네.